안녕하세요, 이학수입니다. 오늘은 우선순위에 대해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순위. 사람마다 살아가면서 가치관이 있고 인생에 대한 철학이 있어요. 그래서 우선순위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우선순위는 본인이 정하자입니다. 종종 죽은 물고기 마냥 그냥 물길을 따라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선순위가 없다는 거죠. 그냥 사는 겁니다. 태어났으니까, 스무 살이 됐으니까, 서른 살이 됐으니까, 마흔 살이 됐으니까 그냥 살아요. 자, 그냥 살다 보면, 우선순위 없이 살다 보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 요만한 일도 엄청 크게 느껴지고요. 작은 사건도 엄청 큰 사건처럼 느껴집니다. 왜? 준비되지 않았으니까. 내가 내 삶을 이끌지 못하고 있으니까, 우선순위가 없으니까 그냥 당하는 겁니다. 시간에 복수당한다고 하죠. 작은 사건 사고가 여러분들에게 크게 다가오고 있다면, 나의 부정적인 마음을, 걱정 어린 마음을 많이 만들고 있다면 계획을 세우지 않거나 우선순위가 없는 분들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삶에는 우선순위가 있어야 돼요. 우선순위가 있으셔야 본인의 삶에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우선순위는 부모님도 아니고요, 친구도 아니고요, 동료도 아닙니다. 본인이 홀로 집에서 또는 카페에서 본인이 직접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 우선순위를 정해놓으면 분명 어떠한 일도 이겨낼 힘이 생기실 겁니다. 모두 그 힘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